냉동만두 먹다 보면 꼭 몇 개씩 남기기도 하고 또는 만두를 특별하게 먹고 싶을 때 만두를 한번 뜯어보세요. 모 여대 앞 오래된 유명 빙수집의 인기 디저트인 볼샌드를 너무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 집집마다 있는 냉동만두의 만두속을 이용해서 30여 년 빙수집의 인기 디저트 메뉴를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볼까요? 먼저 볼샌드의 개수에 맞춰 냉동만두에 물을 적당히 뿌리고 용기 윗면을 닫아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만두속을 익힙니다. 먹다 남은 만두는 속을 그대로 사용하면 되겠죠? 예전 작은 만두는 만두의 개수를 좀 더 증량합니다. 만두가 익을 동안 양파를 5mm 정도로 다집니다. 볼샌드 하나당 다진 양파 한 큰술이 들어가니 적당량을 다집니다. 파프리카나 피망도 소량 다집니다. 개인적으로 볼샌드에는 파프리카의 식감이 더 마음에 들어요. 매콤한 맛을 원하면 다른 채소보다 작은 크기로 청양고추 약간을 다져 넣습니다. 그 사이에 만두가 익었어요. 만두피를 벗기고 만두속만 사용합니다. 볼샌드에 넣어줄 내용물을 섞을 스텐볼에 다진 양파와 다진 파프리카, 다진 고추, 만두속을 넣습니다. 캔 옥수수는 볼샌드 하나당 한 작은 술 정도만 넣고 너무 많이 넣지 않도록 합니다. 별도의 간이나 양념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끝으로 피자 치즈를 볼샌드 하나당 한 큰술 듬뿍씩 넣어 골고루 섞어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만든 속을 식빵 두 장 사이에 푸짐히 넣습니다. 식빵이 너무 크면 샌드위치 팬이나 메이커에 맞게 식빵 가장자리를 정리합니다. 속을 넣은 식빵을 샌드위치 팬이나 메이커에 넣고 5분간 구워줍니다. 화구에서 사용하는 샌드위치 팬은 양면을 돌려주며 타지 않도록 잘 관찰합니다. 일반 후라이팬을 약불로 올려 뚜껑을 덮고 구워도 눌러지진 않지만 맛은 그대로 좋습니다. 식빵의 겉면이 옅은 갈색이 나고 치즈가 다 녹으면 굽기 완성이에요. 다 구워진 볼샌드를 적절한 크기로 준비하고 위에 케첩과 머스터드 소스를 뿌립니다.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속재료들로만 꽉 차있는 너무 맛있는 볼샌드가 완성되었습니다. 디저트뿐만 아니라 간단한 식사로도 손색이 없겠죠? 만두속을 활용해서 맛있게 만들어주신 볼샌드, 눈과 입에 행복 담으며 오늘도 감사히 먹겠습니다. 늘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